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세이코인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이코인 같은 경우는 오늘 제가 오전 새벽이죠. 새벽 다섯 시에 이미 증거 영상, 그러니까 타점 예고 영상을 찍어서 올렸습니다. 삼백구십 원까지 올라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정확하게 지금 삼백구십이 원 현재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상황에서 저는 다시 한번 조정이 잠시나마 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떨어지게 되면 일단 지금 수익 실현을 사인을 드렸어요. 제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 분들, 어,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저한테 문의를 주셨던 분들께는 수익 실현 사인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잡아갈 거예요. 사백오십 원 이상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가만히 내버려둬도 상관없지만 조금이나마 이득을 더 많이 챙겨가기 위해서 조정이 나오면 다시 조금이라도 밑에서 다시 잡아가는, 물량을 더 많이 가져가는 전략을 사용하려고 하는 거죠. 자, 아까 시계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시각은 유월 이십사일 오후 열두 시 오십오 분입니다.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이 영상은 증거 영상이에요. 저는 차트 정말 백 퍼센트 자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흘러갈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찍는 영상이죠. 그래서 영상은 늦게 올라갈 겁니다. 제가 하루에 다섯 종목, 여섯 종목 이상을 찍고 있는데 영상을 그 모든 종목이 백 퍼센트 적중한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영상을 확인하시게 되면 이미 늦었을 겁니다. 이미 다 제가 적중한 타점, 수익 실현이 끝난 상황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문의를 주시거나 무료 소통방에 들어오시거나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가 있다는 건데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문의를 주시는 분들께 제가 어떤 식으로 타점을 알려드리고 있는지 여러분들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면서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월 오일 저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도지코인 영상을 보고 연락을 주셨는데 단기 급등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카이아코인 이야기를 하면서 아직 발표되지 않은 호재 뉴스 다수가 대기 중이다. 오늘 기준으로 일, 이일 내에 뉴스가 발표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발표 이후에는 강한 매수세가 유입될 예정이다라고 정확하게 적중을 했죠. 일 차 매수 타점은 제가 백사십칠 원 부근으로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일 차 목표가는 이백칠십 원 부근이었죠. 여기서 수익 실현해라 라고 전달해 드렸습니다. 목표가 도달 뒤 눌림 조정 올 시 이백사십 원 부근에서 재진입, 그러니까 어제의 하락까지 정확하게 예측을 했고 수익금을 그대로 투자했기 때문에 사실상 굉장한 수익률을 기록 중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미공개 호재 자료 필요하시면 파일로 전달드릴 수가 있고, 어, 카이아 외에 다른 급등 유망 종목의 실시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전략까지 안내드리는 전용 소통방 입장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까지 전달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정보들 공일공 이구이육 일삼칠육 번호로 문자 한 통이면 끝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런 타점이나 소통방 운영하고 있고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백 퍼센트 이상 손실 보고 있는 계좌 또한 충분히 복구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 문의 주셨던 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사실 짧은 시간 내에 한 달 안에 열 배, 시대의 열 배, 스무 배 늘릴 수 있는 거 정말 지금 쉬운 시장이다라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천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소스들 소통방에서는 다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실 계좌를 흑자 전환할 수 있는 플랜을 디테일하게 일 대일 맞춤으로 짜서 전달드리고 있고요. 상장 전 내부 입수 호재 캘린더, 이게 무슨 말이냐, 신규 상장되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여러분들이 어떤 장단에 춤을 춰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코인들은 상장 이후에 몇 날 며칠 계속해서 우상향하기도 하고 어떤 코인은 상장되자마자 폭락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정보를 모른다면 사실 투자하기가 굉장히 꺼려지거나 투자를 한다라고 해도 물릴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서 몇 월 며칠 아직 발표되지 않은 상장 정보들을 제가 달력에 정리를 해서 어느 거래소에 어떤 코인이 상장이 되고 이 코인은 이런 식으로 매수를 진행하면 된다라고 전략까지 자세하게 기재가 되어 있는 캘린더를 전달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무료 소통방 진행을 하고 있고요. 선착순 오십 명, 제가 하루에도 사실 영상을 굉장히 많이 올려요. 그 중에서 가장 빠르게 연락 주시는 오십 분께는 무료 브이아이피 파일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급등, 폭락 시 울리는 시세 레이더 봇까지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본업을 하고 있을 때에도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가격이 올라가는지 떨어지는지 알림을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신청하시게 되면 교육 자료와 극비 정보 전부 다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투자를 하는 사람만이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